오늘은 140편부터 145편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범위 중 시편 144편을 보겠습니다. 144편은 다윗의 시인데요. 이전에 있던 140부터 143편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심한 고난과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그리고 144편에서는 긴 밤이 지나고 아침이 온 순간을 기억하며 시를 기록합니다. 어려움을 겪는 중에 다윗이 했던 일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2절을 보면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피할 수 있었던 이유는 3절에 있습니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지나가는 호흡 같은 인생을 하나님께서 주목하신 일, 사랑하신 일, 지키시고 보호하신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시편 144편을 보면서 어떤 인생이 복된 것인가에 대해 질문하게 됩니다. 사실 이 질문은 이미 시편 1편에서 나온 시편의 주제 중 하나이기도 하죠. 여기에 대해 15절이 답을 알려줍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고난 없는 삶, 어려움 없는 삶을 꿈꾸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자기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주목하시며 지켜주십니다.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